그 장르를 확실하게 세워놓는데 최전선에서 우리의 장르를 꿋꿋하게 지켜가 주신 분이고.
임영웅, 장민호로 대표되는 제이의 트로트 전성시대를 여는데 송대관의 역할이 작지 않았습니다.
송대관 씨는 그 우리 대중음악이 굉장히 어려웠던 시절에 그 트로트라는 장르를 통해서 대중음악을 활성화시키면서 명맥을 이어오게 했고요.
송대관은 이천팔 년 가수협회장을 맡아 가수들의 권익보호에 앞장서기도 했습니다. 송대관의 빈소는 서울대병원에 마련됐고 가수협회장으로 장례가 치러집니다. 와이티엔 박순표입니다.
정치권 관심 뉴스 짚어보는 포커스나이트 시간입니다. 오늘은 윤희석 전 국민의힘 대변인, 그리고 성치훈 민주당 정치기 부의장 나오셨습니다. 두 분 어서 오십시오. 자, 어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아, 윤 대통령 탄핵 심판 육 차 변론기일이었는데 이 자리에서 곽종근 전, 어, 특전사령관하고 윤 대통령 측이 정면 충돌했습니다.
이거였어.
윤 대변인님, 먼저 그 곽 전 사령관은 그 국회에서 끄집어내라 했던 그 대상을 인원으로 들었는데 국회의원으로 이해했다라고 했고, 대통령 측은, 어,
또 못 맞추고.